안녕하세요. 누수탐지 전문 교육학원 홈앤누수탐지학원입니다. 오늘은 마케팅 교육 육 일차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는 네이버 블로그 마케팅에 대해 교육을 진행합니다. 사실 네이버 블로그 교육은 다른 누수탐지 관련 학원에서도 종종 다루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교육은 글자 수는 천오백 자 이상, 사진은 일곱 장 이상 하루에 한 편씩 써보세요 라는 식의 형식적인 가이드에 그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마케팅 전문가가 아닌 사람들이 마케팅을 가르치기 때문입니다. 저희 홈앤누수탐지학원에서는 단순히 블로그 글을 쓰는 것이 아닌 글이 검색에 잘 노출되고 고객이 읽고 문의로 이어질 수 있도록 쓰는 방법까지 블로그 마케팅의 원리와 전략을 전문적으로 교육합니다. 네이버 블로그가 검색 상단에 노출되기 위해서는 단순히 글을 쓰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상위 노출에는 여러가지 복합적인 요소들이 작용합니다. 글의 최신성, 블로그 등급 활동지수, 키워드 반복과 위치, 글자 수와 구성, 이미지 개수 그리고 중복 이미지 사용 여부, 카테고리 설정 등 눈에 보이지 않는 수많은 항목들이 네이버 알고리즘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항목들이 실제로 검색 결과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누수탐지 업종에 맞는 최적의 포맷이 무엇인지를 직접 실습과 사례 분석을 통해 교육합니다. 또한 블로그 마케팅에서 중요한 건 단순한 노출만이 아닙니다. 노출된 글을 고객이 읽고 공감하고 문의로 이어질 수 있는 글쓰기 방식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소비자의 시선을 끌고 신뢰를 줄 수 있는 글 구성법, 그리고 글 제목, 첫 문장, 상담 유도 문구까지 실제 상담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유도하는 글쓰기 노하우까지 함께 알려드립니다. 특히 누수탐지 창업을 준비하시는 초보 사장님들께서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 중 하나가 바로 매일 블로그 글을 써야 한다는 점입니다. 글을 한 번도 써본 적이 없는 분에게 매일 두 시간, 세 시간씩 글을 작성하라는 것은 그 자체로 심리적 부담이자 시간적 소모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홈앤누수탐지학원에서는 글을 한 번도 써본 적 없는 분도 십 분 안에 최적화된 블로그 글을 작성할 수 있는 방법까지 체계적인 교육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방식은 실제로 수강생분들 사이에서 가장 도움이 되었던 교육 중 하나로 손꼽히고 있으며 업무 시간 효율에 있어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블로그는 하루만 하고 마는 마케팅이 아닙니다. 꾸준히 운영하는 만큼 브랜드 이미지와 문의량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핵심 채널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제대로 알고 시작해야 지치지 않고 의미 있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누수탐지 창업 후 기술만 잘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 많은 분들이 현장에서 느끼고 계실 겁니다. 저희는 기술과 함께 스스로 고객을 유치할 수 있는 마케팅 역량까지 갖춘 전문가로 여러분을 성장시켜드립니다. 지금까지와는 다른 실전 중심의 블로그 마케팅 교육 홈앤누수탐지학원에서 경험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